일 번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, 탄젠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, 사인 구십 도는 일이죠. 같지 않죠. 자, 이 번 사인 사십오 도, 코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일 루트 이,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일, 같지 않죠. 삼 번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, 코사인 삼십 도 이분의 루트 삼. 그렇죠. 같죠. 사 번 사인 영 도는 영, 코사인 구십 도는 영이죠. 어, 그럼 영이 되는 거 맞고요. 오 번 사인 구십 도 일, 코사인 영, 일, 얘도 일이죠. 음, 그럼 루트 이가 되는 거 아니죠. 일이죠.